이제 이거 빼는 거야 이제.
응, 알았어. 아니, 가야 놀이.
2단 디딤대 아이가 밟고 2년 정도 사용했더니 물때와 곰팡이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디딤대를 뒤집어 물 빠진 구멍에 볼펜으로 눌러주면 고무 패킹이 쉽게 빠져나옵니다. 그런데 중간 상표막에는 젖혀서 밀어주면 빠지게 되어 있는데 해보면 쉽게 빼낼 수 있습니다. 고무 패킹을 다 뺀 후 상태를 보았는데 색상이 변색되고 물때가 약간 껴있어서 간단하게 닦아내면 될 것 같았습니다. 그럼 오늘 이렇게 물에 담가놓고 불려놓자.
응. 묶어놓을까?
발판은 칫솔을 이용하여 그냥 약간 문질러주면 물때와 곰팡이는 쉽게 제거가 되었습니다. 불려놓고 물수건으로 닦아보았는데 물때는 어느 정도 지워지는데 곰팡이는 안 지워졌습니다. 곰팡이 제거는 락스가 최고라 비닐봉지에 패킹을 넣고 락스에 담가주었습니다. 락스가 독해서 비닐 장갑을 끼고 작업하시고 저처럼 맨손인 경우 빨리 손을 세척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밀폐된 장소에서 사용하지 마시고 저는 비닐봉지에 담아 외부에서 2시간 정도 보관 후 다시 가져왔습니다. 집에 가져와 봉지를 개봉해 보았는데 냄새가 너무 심해 세척을 하면서 꺼내보았습니다. 역시 곰팡이 제거는 락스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만약 오염도가 너무 심하면 한 번 더 락스 작업을 해주면 곰팡이 제거가 되는데 약간 얼룩이 남아서 한 번 더 할까 하다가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한 번만 작업을 해주었습니다. 사실 락스를 다 사용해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는데 아마 락스가 남았으면 한 번 더 돌렸을 것 같습니다.
세탁기 돌리려면 액수랑 상태를 알아야지.
잘 세척하고 물기 제거 후 패킹을 누수구멍에 넣어주면 되는데 정말 간단합니다. 문제는 락스 냄새가 독해서 세척을 해도 잔향이 남아있는 것 같아 그냥 외부에 잠시 보관을 했습니다.
냄새가 났어. 무슨 냄새?
깨끗하게 세척 후 집으로 가져와 평상시 화장실이나 싱크대에 놓고 사용하지만 아이와 가끔 계단 놀이를 하면 재미있습니다. 가끔 이렇게 놀이 소품으로 사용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